물고기 찾아보세요. 예. 그래가지고
그 자리 딱 찍으면 좌표 찍어놓으면 그냥
위치 추적이 다 된다니까.
그 자리를 딱 가져봐.
와, 여기 처음 들어오는 데인데 완전히 산이 단엽밭자리인데 난초가 없네요. 아, 기가 막힌 세상이네. 딱 단엽이 나올 자리인데 난초가 한 촉도 없어. 여름에 누가 와서 다 뒤져간 것 같아요. 이야, <clears throat> 밭은 기가 막힌데 난초가 없네요. 아, 밭은 그냥 완전히 기대 만땅인데 난초기 한 촉뿐이. 중하단부에 난초들이 조금 있는데 먹청색은 먹청색인데 전부 후두루두하네요.
이야, 아주 그냥 기가 막힌 밭인데, 이야, 이 <clears throat> 난초가 이렇게 없으니, 이야, 진짜 한척 한 척도 없어. 아, <clears throat> 쉬어. 우와. 음, 이렇게 대단한 난초가 있는데 난초들이 많지 않네요. 와, 여름에 신화철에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워낙 넓은 밭이라 어딘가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잘 찾아보겠습니다. 와, 난초잎이 이렇게 대단한데 무늬는 하나도 없네요. 이야, 난폭탄이다. 환엽변 올려있네요. 난초들이 새카만 해가 좋은데 그래도 뭐 한쪽 괜찮네. 어우, 며칠난 대단합니다.
보기 속에 산반복 먹는 거. 어.
십만 원 줬을 거야, 막.
아, 방이 이틀에 십만 원?
응, 하루에 오만 원씩.
맞아. 오만 원 정도, 그, 저, 온돌이니까.
응. 아니, 방이 크잖아.
응.
이렇게 종자가 다 똑같으냐.
맞아. 다양하게 나와야 되는데,
누구 저라고.
다, 다 똑같아서. 어쩌면 일이 다 똑같냐. 아, 전부 군락인데, 다 똑같네요. 하도 사람이 다녀서 소나무 껍질이 다 벗겨지고 반들반들하네요. 이야, 오늘은 일등이네요.
아니, 나는 많이 봤어.
다 민, 민출, 민출란만 봤어.
예.
한란?
예.
어, 좋네.
예, 여기 왔으니까.
응.
씨, 짱짱은.
우와, 헐, 한란이 다 나오나 오네요, 이거. 음.